안녕하세요 겜생이 여러분, 겜생돋보기입니다. 우! 오늘은 메탈 슬러그 콜라보 울출의 모덴 원수의 삼진 골든 모덴을 리뷰해보겠습니다. 이번 캐릭터 상당히 애매한 면이 있는데 왜 그렇게 느꼈는지 한번 리뷰하면서 살펴봅시다. 참고로 이 캐릭터 삼진을 하려면 황수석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건 단점이자 진입장벽이 좀 있는 편입니다. 자, 그럼 공격 모션부터 볼까요? 모션 자체는 모덴 원수가 포를 쏘는 간단한 모션이 되겠습니다. 일 진부터 삼 진까지 모션은 똑같고 역시나 색만 다르다는 콜라보 특징인가요? 색만 다른 거. 아무튼 간단한 모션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능력! 에일리언과 흰적에게 맷집이 좋고 사십 퍼센트 확률로 날려버리고 범위 공격을 합니다. 삼진이 되면서 흰 속성이 추가되었는데 예를 들어 무속성 밀치기 캐릭이 필요하다면 이 캐릭터 사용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실전에서 확인해 봅시다. 오십 렙 골든 모덴의 스펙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거리가 사백십이나 되기 때문에 사거리 싸움은 무난할 것으로 보이고요. 특이한 점이라고 한다면 사거리가 긴데 <laughs> 어, 능력이 맷집이 좋다가 들어있어요. 이게 매우 애매해요. 물론 있으면 좋긴 한데 사거리 싸움에서 밀리지 않는 한 뭐 맞을 일이 있을까요? 아무튼 요거 애매한 것 같고요. 나머지 에일리언과 흰적을 사십 퍼센트 확률로 밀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공격 속도도 사 점 오 초마다 공격하기 때문에 이런 점만 놓고 보면 상당히 괜찮아 보여요. 사거리 사백십이니까 대략 이 정도 거리를 때릴 수 있겠네요. 사거리는 가볍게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에일리언 또는 흰적과 싸울 때 가져가면 맷집이 좋다가 발동되어서 체력은 다음과 같이 올라갑니다. 거의 삼십팔만의 체력을 갖게 되는데 히트백도 세 번이나 있어서 야, 생존력 하나는 진짜 괜찮습니다. 그리고 사십 퍼센트 확률로 밀치기가 있어서 라인 유지도 나름 괜찮고요. 어, 그리고 흰적인 대관고물 잡으러 갈 때도 사용해봤는데 나쁘진 않았어요. 단지 잡몹 때문에 까다롭긴 했는데 잘 밀어내면서 라인 유지 해주더군요. 공속이 빨라서 그런지 사십 퍼센트 확률로 밀치기지만 나름 잘 터지는 편입니다. 까다로운 타조 같은 거 상대할 때 이렇게 밀어내면서 싸우면 상당히 편하게 잡을 수 있을 겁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카파 잡으러 갈 때도 사용해봤는데 맷집이 좋다가 있어서 어느 정도 버티기는 하지만 역시 무리가 있네요. 어디까지나 상황에 맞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그냥 광란 탱크 잡으러 갈 때 사용하면 상당히 편하게 잡을 수 있어요. 단! 흰 속성이 추가되려면 무조건 삼진이 필수입니다. 그럼 간단하게 제가 생각한 골든 모덴의 장단점을 적어보자면, 장점으로는 에일리언과 특히 흰적을 사십 퍼센트 확률로 밀어낸다.
사백십이라는 적당한 사거리, 그리고 맷집이 좋다와 세 번의 히트백으로 무난한 생존력, 빠른 공속이 되겠네요. 디피에스도 이 정도면 무난하고요. 단점으로는 삼진하기 위해서는 진화에 황수석이 필요하기 때문에 높은 진입 장벽, 에일리언 대항으로 쓰기에는 다른 좋은 유닛이 너무 많다는 점, 후반 가면 갈수록 떨어지는 스펙 등이 되겠습니다. 어디까지나 저희 생각이라서 참고만 하시고 나쁜 울슈레는 없으니 잘 활용해보세요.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 우!